루이스 해밀턴은 천구백팔십오 년 영국 런던 외곽의 노동자 계층 마을인 스티버니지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복한 환경에서 자란 유럽의 수많은 레이싱 꿈나무들이 네다섯 살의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지원하에 카트 경력을 시작하는 것과 달리 어린 루이스 해밀턴은 고작 티비 경기를 통해 레이스 경기를 보며 빠른 속도에 대한 막연한 동경을 가지는 게 전부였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그의 아버지는 그에게 알씨카 한 대를 선물로 사주었는데요. 하지만 공교롭게도 그 무선 자동차가 루이스 해밀턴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아들 루이스 해밀턴이 남들과는 다른 비범한 눈과 조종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챘고 아이를 카트에 태워보라는 주변의 말에 낡아빠진 중고 카트 한 대를 해밀턴에게 사주게 됐죠. 루이스 해밀턴은 출전하는 카트 경기 대부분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그를 무시하던 백인 경쟁자들의 코를 납작하게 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레이싱 커리어가 지속될 수 있도록 매일 세 시간만 자며 부업을 뛰기 시작했습니다. 철도역 근무, 식당 설거지, 부동산 표지판 설치 등을 포함한 무려 네 개의 일을 병행했고 집에 돌아와서는 새벽 두 시까지 아들의 카트를 손봐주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집을 담보로 여러 차례 대출까지 받아가며 아들을 뒷바라지했죠. 그런 아버지의 희생과 헌신을 보며 루이스 해밀턴은 더욱 이를 악물고 속도를 끌어올렸습니다. 매 경기 남들과는 다른 클래스의 페이스를 보여줬고 카트 경력을 시작한 지 이 년 만인 천구백구십오 년 브리티시 카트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열 살이라는 최연소 나이로 오토스포츠 어워즈에 초대되기도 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아일톤 세나와 맥라렌의 열혈 팬이었던 루이스 해밀턴은 시상식에 함께 참석했던 당시 맥라렌 팀의 씨이오 론 데니스에게 다가가 사인을 요청하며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루이스 해밀턴이에요. 언젠가 당신의 차를 타고 챔피언이 되고 싶습니다.
이에 데니스는 어린 해밀턴에게 사인해주며 구 년 후에 전화해. 그때 해결하자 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그저 귀여운 농담으로만 보였던 이 약속은 머지않아 현실이 되고 맙니다. 삼 년 연속 챔피언에 오르며 모터스포츠계가 주목하는 레이싱 유망주가 된 루이스 해밀턴에게 론 데니스가 실제로 먼저 연락을 준 것이죠. 십삼 세의 루이스 해밀턴은 맥라렌과 메르세데스의 후원을 받게 되었고 미래의 에프원 시트 옵션까지 포함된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그것도 흑인 드라이버가 에프원 육성 계약을 맺은 건 전례가 없는 사건이었죠. 거대 모터스포츠 기업의 후원과 트레이닝으로 해밀턴은 무섭게 성장했고 영국 에프쓰리, 지피투를 거치며 압도적인 실력으로 매 시즌 도장 깨기를 펼친 끝에 마침내 이천칠 년 루이스 해밀턴은 맥라렌의 드라이버로 에프원에 데뷔하게 됩니다.